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3월 5일 일요일 오후 영상 갑작스레 출발합니다. 너무 여러분들께서 900명 돌파 기념 너무 사랑해 주셔서 모든 아이들 완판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요. 거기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들어오셔서 보는 아이들은 5세트 준비했고요. 요 아이들 꽉 채웠습니다. 너무 예쁘게 뭐 쌩얼 철화 뭐 개수 얘기 안 할게요. 뭐 개수가 모자란 이럴까봐 개수 얘기 안 하고 그냥 한 판 꽉 채웠으니까 받아보셔요. 자, 1번 아이 금이 다 금이에요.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서 아우 진짜 얘들은 뭐 예뻐요. 아 그냥 예뻐요. 예쁘고 야, 이 가격에 사는 분들 좋겠다라는 말밖에 안 떠오릅니다. 여러분들 받으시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받아가지고 키우시면 폭풍 성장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 판 쫙 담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이쁘다. 자, 요 아이 1번 아이 10만원 드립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2번입니다. 자, 3월 5일 오후 영상 모둠 한 판 2번 세트 들어갑니다. 야, 이 밭에 뭐 쌩얼이 뭐 쫙 깔렸다, 그쵸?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고 있는데 쌩얼이 좀 많네요, 여러분. 자, 요 아이 한번 보시고요. 와, 진짜 와, 감탄만, 그죠 여러분? 수담이가 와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야 진짜 나 오늘 잘 샀네 라고 생각만 하시면 돼요. 이거 수영 보세요. 수영 보시고 때깔 보세요. 때깔이 뭐 반짝반짝해요. 아 이뻐라. 이거 어떡해. 야, 뭐 진짜 여기서 하나만 이렇게 예쁘다니 딱 건져도 10만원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준다니 말이 돼 이거? 말 안 되잖아요. 자, 여러분 받아보시다 보면 제가 약간 듬성해서 이렇게 한 개 넣었어요. 근데 얘는 봐봐요 여러분. 쪼글쪼글해, 그죠? 지금 밭에서 뽑았는데 이제 뿌리 내려서 이제 활착하려는 단계에 지금 넣기 때문에 어머 수담 왜 이렇게 쭈글한 거분을 사지 마요. 나는 더 주고 싶어서 넣은 거야. 여러분 아시죠? 그럼 요거 심으면 물 뿌리면 다시 살아나요. 얘들은 대단해요, 살아나는 게. 그러니까 아, 더 줬구나, 수담이가 마음을 썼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영상 2번 요 아이도 지금 10만원에 그득 채웠습니다. 쌩얼 많이 들어있죠? 자, 여러분 요 아이 오늘 10만원 2번 출발합니다. 3번 아이들입니다. 아우 정말 얘들을 처음에 아기 때 삽목판에다가 막 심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가지각색의 얼굴로 자랄지 몰랐어요. 여러분들 이 아이들 보내는데 수담이한테 이름 좀 보내주세요 하지 마요. 얘들 그냥 한 판 다 같은 종자에서 나왔어요. 한 두 종자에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달라지는 아이들이에요, 얘들이. 그래서 우리가 금다육이를 키운다고 하잖아요. 여기서 또 유독 예쁘게 혼자 툭 튀어나오는 돌연변이가 또 있단 말이에요.
보면 다 다르잖아요. 금다육이의 매력이 이거라니까요. 다 다르게 태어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금다육이 하는 거잖아요. 자, 얘들도 지금 생을 가득 채웠습니다. 야, 진짜 뭐 예쁘다. 나 지금 막 감탄하면서 얘기할게요. 있는 그대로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면서 야, 수담한테 샀는 거 왜 이렇게 애들 다 튼튼해? 이런 말이 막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기분이 좋잖아. 그죠? 야, 이뻐라 이뻐라. 진짜 뭐 그냥 예쁘다. <laughs> 요런 애 봐요. 얼마 예뻐. 예쁘잖아요. 아우 이뻐 이뻐. 얘는 뭐 지금 막 얼굴이 막 빠글빠글하게 지금 막 뭐 군생으로 났어. 군생으로. 얘는 또 어떡할 거야. 얘는 지금 뭐 이렇게 많이 났어 지금. 야, 여러분 요 아이도 3번 아이 10만원. 막 계속 근데 여러분들 막 들어오다 보면 똑같은 찜이 막 들어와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내가 찜 먼저 했니? 네가 왜 나보다 늦게 했는데 분명히 내가 제일 빨리 한 것 같은데 왜 나한테 안 주니? 이런 막 그렇게 하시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럴 때는 항상 문자 메시지를 캡처해서 보내드립니다. 먼저 찜하고 입금하신 분들 순서가 있거든요. 정말 양심적으로 순서대로 하니까요. 그냥 수담이 믿으셔야 됩니다. 제가 없으면 그냥 정말 비슷하게 한번 맞춰서 드릴게요 라고 하면 믿어주시면 감사해요. 자, 요 아이 개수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쭉 담았습니다. 자, 요 아이도 10만원. 3번입니다. 4번입니다. 아우, 4번 아이들이 물이 고팠나? 얘들은 지금 아주 붉게 물들어 있어요. 또 붉게 물드니까 또 더 예뻐 보이죠. 자, 하지만 저는 금다육이의 매력은 이렇게 뽀얀 애들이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어머, 어떡할 거니. 얘 봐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거 판 다 예쁘다, 다 예뻐. 어머, 진짜 어제 아이들도 다 예뻐가지고 싹 다 완판인데 뭐 오늘도 뭐 보나마나 완판인 건 뭐 건방진 소리가 아니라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죠? 어떡해 이거. 좀 잘난 척 해야 되나? 계속 완판이라 가지고. <laughs> 여러분 감사해요. 대신에 여러분들 계속 완판하는 제가 또 이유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죠? 또 그러니까 완판 되겠지. 비싸게 팔면 완판 되겠어요? 착하게 팔아서 착한 가격, 가성비, 가심비까지 갖췄으니까 완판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요런 아이 보세요, 여러분. 얼마 예뻐요. 이뻐 봐봐. 아우, 얘를 진짜 뭘 마리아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름 딴 관계 갖다 붙여주고 싶다. 요는. 이놈은 너무 예뻐서. 그쵸? 여러분 얘들이 종자가 거의 한두 종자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깔이 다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나오고 애들 모양이 수형도 다르게 나와요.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그게 금다육이의 매력이다. 자, 요 아이도 여러분 수담에서 보내드려요. 4번 모듬 한 판 4번 세트. 요 아이도 10만원입니다. 어서 데려가세요. 5번입니다. 자, 5번도 뭐 보나마나 뭐 예쁘네. 하, 진짜 어쩔 거야 애들 진짜. 얘 어쩔 거니. 얘 봐요. 아우 이뻐라. 이뻐 이뻐.
예, 진짜 다육이는 이뻐야 돼, 그죠? 아, 근데 진짜 다육이도 예뻐야 되고 사람도 예뻐야 되고 예쁘면 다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참고로 수담이 참 예쁩니다. 궁금하시면 보러 오세요. <laughs> 궁금하시면 보러 오셔야 돼요, 여러분. 수담이가 자꾸 오시라고 얼굴을 지금 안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보러 오시라고. 예쁜 수담이 보러 오시라고 얼굴 공개 안 합니다. 어서 보러 오셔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수영도 예쁘고 맑고 금태 두른 이쁜 아이들. 아이고 참말로 이뻐라. 아, 너무 예뻐요. 수량은 여러분 세리면 깜짝 놀라기 때문에 안 세릴 거예요. 그냥 꽉 채웠습니다. 꽉 채웠는 아이들이라서 삽목판에 심어줬더니 이렇게 잘 자랐어요. 좋은 영양, 사랑, 수담이의 사랑을 가득 먹고 얘들이 너무 잘 자랐고요. 여러분들 혹여 받으시다가 요렇게 쭈구리 있어, 쭈구리. 그죠? 얘가 죽었는 애들이 아니에요. 얘들이 좀 활착을 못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으셔서 밭에다가 예쁘게 심어보세요. 그러면 뿌리 내릴 때 활착 됩니다. 그때 예쁘게 자라니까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요 아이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우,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제가 또 이렇게 포장하다가 보면서 어머 얘는 한 개 좀 더 넣어줘야지 하는 애가 있으면 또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거의 수량이 비슷비슷하고 크기도 비슷비슷합니다. 자, 요렇게 멋진 아이들. 아우, 예쁘죠? 요런 애 보세요. 예뻐요. 요런 애도 예쁘죠? 얘도 예쁘지. 요런 애 다 피면 너무 예쁘죠? 얘 봐요. 얘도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같은 종자인데 얘는 왜 이렇게 그린빛이 날까? 얘도 예쁘잖아요. 얘도 맑은 말이야. 얘도 또 예쁘게 들어가 있고. 얘도 안 예쁜 데가 없어. 어디 하나 뭐 내가 좀 태클을 걸고 싶어도 걸 데가 없어. 아, 얘 태클 한 개 걸어야 되겠다. 얘. 요런 애가 지금 무지로 나와줬잖아요. 속상하게. 그래도 여러분 얘 붙어있는 거니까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요런 애 너무 예쁘잖아요. 태클 한 개 걸었어요, 수담이가. 자, 요렇게 무지 있으면 조금 거는데 거의 뭐 80%는 다 금인 아이들이 그대로 밭에 지금 뿌리 내리는 아이들이라서 요렇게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3월 5일 오후 영상 모둠 한 판 세트 5번 아이도 10만원에 얼른 여러분들 데려가셔야 됩니다.